내가 이거 나 컴퓨터 새 거 샀다. 이거 흥 거 조금 까딱까딱 그랬는데 아직도 쓸만해. 너 이거 가질래? 나 flowing 했다? 아니에요. 나 자동차 벤츠 새로 샀어. 그런데 현대 20년 된 거 지금 이제 한 20만 마일 뛰었는데 그래도 아직 가. 이거 팔면 한 200불 받는데 그래도 너 가질래? 나는 자동차도 flowing해요. 여러분, 동량이에요. Flowing이 아니에요. Flowing은 나에게 소중한 것이 나눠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하고 남편, 어머니하고 아버지에게 쓰던 거 줍니까? 아니요. 나에게 소중한 돈 가지고 많이 투자해서 소중하게 사갖고 드려요. 내 돈에 소중한 돈인데 그것을 flowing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함께 보내줍니다. 왜? 내 시간, 나에게도 24시간밖에 없는 시간인데 그 시간에 중요한 한 부분을 띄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나눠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flowing이에요. 나의 소중한 것을 나눠줄 줄 아는 것. 안디옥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어줄 줄 아는 교회였어요. 그렇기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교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가장 소중한 것이 뭡니까? 지금도 소중하다고 그거 붙잡고 있는 거 뭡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이단들은 그러면은 그런 얘기하면요, 다 내놓으세요. 헌금 다 하세요. 회사 다 그만두세요. 공부 그만두세요. 여기 다 모이세요. 우리 여기서 뭐 합시다. 여러분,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가끔가다 그런 사람 나와요. 예, 나와갖고 목사님 그러면 여기 다 때려주시고 지금 공부 지금 하고 있는데 다 때려치셔야 됩니까? 클래스 드랍해야 됩니까? 교회 와서 살아야 됩니까? 아니요. 그런 거룩한 백성들 필요 없어요. 자기 있는 곳에서 하나님과 자기가 대화를 나누면 자기도 알고 하나님도 알아요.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을 지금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 삶인지, 아니면 내 거는 다 챙겨놓고 다른 부분을 드리고 있는지 자기는 알고 하나님은 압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 속에 그렇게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2절 3절 말씀에 또 보면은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그리고 뒤에 다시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한번 따라하시. 비우고 채우는 삶을 살아가는 교회. 여러분, 내가 하고 싶으냐 하기 싫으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느냐 원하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금식이 뭡니까? 내 속에 있는 음식을 더 집어넣지 않고 비우는 겁니다. 여러분, 금식은요, 육체의 음식만을 안 먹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비우는 시간이에요. Emptying ourselves. That's the purpose of fasting. And then fill with the God's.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 여러분, 그것이 금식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내가 금식하며 기도하니까, 내 것을 비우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Because I empty myself from the world and take out all my lust and just my, me, my everything, and then pray. And then because I empty myself, now there's a space, a room, and a clean room. And God speaks through those clean place. 내 자신을 비우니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비울 때 하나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으냐 그랬을 때 들린 음성이 참 좋은 음성이면 좋은데, 안디옥 교회 너희들 참 좋다, 금식하며 기도하는구나, 굉장히 좋은 곳으로 많이 채워주마, 뭐 이런 거면 참 좋은데, 말도 안 되는 생각지도 못했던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보내라 해요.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교회는 인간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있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에 안디옥 교회는 존재하는 겁니다. 다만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역사했을 뿐이고, 바울과 바나바가 떠나면 또 다른 일꾼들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손경일 목사가 있으니까 예삼이 되고 이 교회가 되고 안 되고 하는 부분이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영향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교회가 있어지고 없어지고 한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의 있고 없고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띄어서 보내라고 한 겁니다. 따로 세워서 보내라고 한 겁니다. 그럴 때 안디옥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이방의 선교의 온전한 시발점이 되는 겁니다. Starting point가 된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금식하며 기도하며 여러분들을 비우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러분들을 채울 줄 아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여러분 삶 속에 안디옥 교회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요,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기히 여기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바울이 바보라는 도시에 왔어요. 이 도시 이름도 참 웃겨요. 바보예요, 바보. Fool. 바보라는 도시에 근데 거짓 선지자 바예수, 예수인데 바예수, 예수의 아들이라는 이런 뜻인데 바예수라는 자를 만나게 됐는데 거기에 지키고 있는 총독 서기오 이 바울이라는 이름이 또 바울이에요. 다 비슷비슷해요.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복음에 관심을 갖고 들으려고 그러는데 이 여기 있는 이 거짓 선지자 이 바예수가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막 방해를 했습니다. 방해를 하니까 사도 바울이 그 방해를 막으려고 성령 충만하여, 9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바울이 그때 성령 충만하여 그리고 바예수를 향해서 네가 잠시 동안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명령했더니 못 보게 돼버렸어요. 소경이 돼버린 겁니다. 그것을 보고 총독이 놀라서 복음의 능력을 속에서 더 복음을 깊게 받아들이는 내용이 써 있는 거예요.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바예수가 눈먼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기이하게 여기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음을 보이는 교회였어요. 아, 왜 교회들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요? 교회만큼 말 많은 곳이 없어요. 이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나는 곳이 교회입니다. 너무 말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여러분, 그 능력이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성령 충만하여. 성령 충만이 뭐예요? 간단합니다. 성령 충만은요, 하나님과 친한 거예요. 하나님과 친한 겁니다. 하나님하고 친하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으니까, 요한복음 15장 말씀처럼 우리가 그 예수 안에 붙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성령 충만의 열매들이 열매로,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충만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열매를 보면 알아요. 열매 어떤 열매요? 갈라디아서 5장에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보면 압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여러분 그런 열매들을 보면 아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그럼 열매를 맺어요. 사랑의 열매나 사랑해 대체 미운데 오 사랑하고 싶어. 여러분 열매는 그래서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